어휴, 저 니느웨 원수들.
아휴, 그러니까 아휴, 저 원수들 정말 미워 죽겠어. 아휴, 어떡하면 좋지 진짜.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나야, 밥 먹어라.
네, 아버지. 아, 배부르다. 배가 빵빵하니 잠이 몰려오는구먼. 어.
요나야,
하, 하, 하나님,
너는 저 큰 성 니느웨로 가서 그 성을 향해 외치도록 하거라. 그들의 죄가 내 앞에까지 이르렀구나.
하, 하나님, 뭐라고요? 말도 안 돼. 저 원수들의 나라로 가서 저들이 회개할 수 있도록 전하라고? 아, 싫어. 나는 저들이 너무 밉단 말이야. 하나님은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만 사랑하고 구원하시면 되지. 아니, 왜 저런 이방인들까지 구원하려고 하시는 거지? 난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어. 아무리 내가 선지자라지만 이번만큼은 절대로 싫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떻게 해야? 아, 그래! 멀리 도망가는 거야.
자자, 다시스로 가는 배가 곧 떠납니다. 타셔야 하는 분들은 빨리빨리 타십시오.
옳거니 저 배를 타고 저 멀리 도망쳐야겠다.
어여 타시오, 타시오.
하, 이제 좀 안심이 되네. 그럼 이제 잠이나 좀 자볼까? 어...
아니, 이게 웬일이야? 파도가 너무 높아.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이러다 배가 가라앉겠어. 어서 각자의 짐들을 바다로 던지자. 우선 배를 가볍게 만들어야 돼.
오, 신이시여, 도와주시옵소서.
신이시여, 신이시여, 제발. 아니, 이보시오. 어찌 잠을 자고 있소? 지금 이렇게 심각한 상황에 당신도 어서 일어나서 당신의 신에게 부르짖으시오. 혹시라도 당신의 신이 우리를 구해줄 수도 있으니 어서!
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제비를 뽑아 누구 때문에 우리가 이런 재앙을 만나게 되었는지 알아봅시다. 옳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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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나?
아까 혼자 자던 그 사람 아니야? 당장 그 사람 데려와!
대체 당신은 누구시오? 어째서 우리에게 이런 재앙이 내렸는지 당신이 말해보시오.
난, 나는 히브리 사람입니다. 나는 바다와 땅을 지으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을 피해 지금 도망을 치는 중이었습니다.
으이그, 역시 저 사람 때문이었군.
어찌 그리 무서운 일을 한단 말이오. 하나님의 말을 거역하여 하나님이 화나셔서 우리에게 이런 재앙을 내리셨나 보군.
그럼 이제 우린 어떻게 해야 하는 거야? 무서워 죽겠어. 여러분, 나 때문에 이런 큰 폭풍이 몰려왔습니다. 나를 바다에 던지시오. 그러면 바다가 잔잔해질 것입니다.
에휴, 못 살아. 일단 빨리 배를 육지 쪽으로 저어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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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리 저어도 바람과 파도가 더 거세서 멋대로 움직여.
어쩔 수 없군. 정말 어쩔 수 없어. 요나의 하나님이 요나가 말을 안 들어 이렇게 화가 나신 것 같으시니 요나를 바다에 던져버리자. 음, 그래. 어쩔 수 없지. 요나, 미안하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바다가, 바다가 잔잔해진다. 바람이 그친다.
정말 요나였군. 요나였어. 정말 하나님은 무서운 분이시군.
저기 좀 봐. 요나가 큰 물고기한테 잡아먹히고 있어.
아유, 무서워. 무서워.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이면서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어겼습니다. 앞으로는 하나님께 약속드린 것은 꼭 지키겠습니다. 나의 구원도 이방인들의 구원도 모든 구원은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물고기가 마른 땅에 나를 뱉게 하셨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나야, 너는 일어나 저 큰 성 니느웨로 가거라. 그리고 나의 말을 가서 전하거라.
네, 하나님, 제가 하나님 말씀대로 이제 니느웨로 가겠습니다.